11월 마지막 주일, 오늘도 복되고 아름다운 소식들을 모아 뉴송스트림 시작합니다. 오늘 주일 저녁 예배는 2000년대에 우리가 함께 부르며 은혜 받았던 찬양으로 구성하여 찬양 집회를 진행합니다. 게스트로는 예배사역자 연합이 함께하여 더욱 성령 충만한 집회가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오늘 찬양 집회에 힘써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 성탄절을 4주 앞둔 오늘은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올해 성탄절 주제는 The Love, 사랑이 남는다인데요. 그 사랑에 깊이 잠기는 절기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대림절을 맞아 2022 말동무 성경필사를 진행하오니 함께 참여하시어 큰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 FC 뉴송 미션스 새노래축구선교단을 창단합니다. 그 첫 모임을 다음과 같이 진행하오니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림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 기도가 이어지는 교회가 되기 위해 달려온 만큼 대림절 기간 동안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